최재해 감사원장님, 저 공수처 소환 통보 받으셨죠?
네.
출석하실 건가요?
예, 뭐 일정 일정을 협의 중에 있습니다.
그 저기 전현희 전, 네, 전현희 권익위원장에 대한 감사, 특별감사 결과 수사 의뢰하셨는데 그거 경찰에서 수사했고 대검에서 대전으로 보내서 대전에서 경찰에 다시 보내가지고 수사를 했는데 그 사건 무혐의 났거든요.
네. 예. 예.
그 표적감사 그렇게 하시는 거 그 윤석열 지시 받아서 하신 건가요?
음, 그런 일 없습니다.
저 보세요. 윤석열 국정원에 고발 사주했다는 거 아니에요? 얼마나 심각합니까? 세상에 전직 국정원장을 고발을 사주해가지고 서해 공무원 사건 무고하게 지금 재판받고 있어요. 삭제 지시 안 했는데 자료가 국정원에 그대로 있는데 그것도 확인도 안 하고 알면서도 고발 사주해가지고 기소하라고 한 것 같습니다.
이건 국정원에서 자체적으로 고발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예.
그러니까요. 감사원도 윤석열 사주 받으신 거 아니냐, 제 말, 제가 그 말입니다.
아, 그렇지 않다니까요.
전, 그러면 전현희에 대해서 표적감사 왜 하셨어요?
그렇지 않습니다.
무혐의 났는데 나중에.
표적감사 아니라고 헌, 헌, 헌법재판소에서 탄핵, 재탄핵하면서 그렇게 결론을 냈습니다.
표적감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거는 헌법재판소에서 그게 기각된 이유는 수사 기록이 헌법재판소에 안 갔기 때문이에요. 검찰이 안 주니까요.
그거는 뭐 제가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.
그, 그런, 저, 이런 사건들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 및 대통령 재직 시 검찰권 오남용에 관한 진상조사 및 피해자 회복에 관한 특별법을 발의해서 지금 법사위 와 있는 겁니다. 지금 의사의 사십삼 항에 지금 있는 법이 윤석열과 윤석열 대통령 그 검찰총장과 대통령 재직 시에 검찰권 오남용에 관한 거거든요. 저는 감사원의 이 감사 오남용에 대해서도 저는 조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나중에 처벌 받으세요.